이마 거상과 이마 축소를 할 때 사용하는 재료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재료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일러성형외과 타구현입니다. 이마 거상과 이마 축소를 할 때 사용하는 재료인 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재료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엔도타인과 실고정의 차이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 엔도타인과 실고정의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띄워드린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테일러 탁탁. 이마 거상과 이마 축소에 사용되는 실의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요. 크게 녹는 실과 녹지 않는 실로 구분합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바로 수술에 실제로 사용되는 실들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실이 나일론 실이라서 이건 이제 녹지 않는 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실이고요. 우리가 쌍꺼풀 수술할 때도 이 실 같은 종류를 굉장히 얇은 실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녹지 않는 나일론 실이고, 약간 보랏빛이 나는 이 실이 PDS라는 실인데요. 이게 이제 녹는 실입니다. 녹는 실 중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녹는 실이고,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내용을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실은 실제로 이 정도 두께의 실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 중에서 테일러에서 사용하는 실은 어떤 실인지, 또 각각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러 탁탁. 자, 첫 번째 질문이네요. 이마거상 이마축소 수술 시 녹는 실을 사용하나요? 아니면 안 녹는 실을 사용하나요? 저는 최근에는 이마거상 시에도 이마축소 시에도 모두 녹는 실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안 녹는 실의 경우에는 몇 년이 지나서 간혹 염증을 일으키거나 육아종 조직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생깁니다. 그리고 이마 거상을 제대로 하게 되면 사실 실이나 엔도타인의 힘으로 거상을 유지시키는 게 아니라 근육 밸런스 변화와 두피 조직 전체의 재유착을 통해 거상 효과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 이 두피 조직의 재유착이 2달에서 2달 반 정도가 소요됩니다. 따라서 재료를 사용한 고정의 의미는 이 재유착 기간 동안만 풀리지 않고 버텨주면 되는 것이고, 영구적인 고정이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녹는 실로 재유착 기간 동안 충분히 고정이 가능한 것이죠. 자, 두 번째 질문이네요. 녹는 실과 안 녹는 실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안 녹는 실은 평생 몸에 남아있는 것인가요? 부작용이 있을까요? 당연히 녹고 안 녹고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안 녹는 실도 몸 안에 있어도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쌍꺼풀 수술이나 뒤트임 같은 수술에서도 안 녹는 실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드물게 모낭염이나 여드름이 생겼을 때 하필이면 그 자리에 안 녹는 실이 있으면 실 주변으로 염증 반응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가급적이면 녹는 실로 쓰는 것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 녹는 실은 고정력이 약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초반 고정력은 안 녹는 실과 녹는 실이 동일합니다. 다만 3, 4개월이 지나가면서 녹는 실이 녹기 시작하면서 장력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두피 조직의 재유착이 진행된 후기 때문에 녹는 실의 장력이 약해져도 거상 효과는 계속 유지되는 것이죠. 자, 다음 질문입니다. 녹는 실은 다 녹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자, 녹는 실은 재질과 굵기에 따라 녹는 시기가 다 다르고 환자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요. 제가 이마 거상이나 축소에 쓰는 실은 일반적으로 흐물흐물해지는 데는 한 5, 6개월 정도 걸리고 완전히 녹아 없어지는 데는 9개월에서 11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도 있을 수 있겠죠. 녹는 실과 안 녹는 실은 어떤 수술에 사용되나요? 거의 모든 수술에서 두 가지 실이 다 쓰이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바깥에 피부를 꼬매는 실은 거의 대부분 안 녹는 실이고요. 조직 안쪽을 고정해 줄 때는 안 녹는 실과 녹는 실을 때에 따라 다르게 씁니다. 실제로 쌍꺼풀 수술할 때 거의 95% 이상에서 안 녹는 실을 쓰는 것 같고요. 뒤트임 골막 고정이나 하안검 수술 시에도 외안각을 고정할 때도 안 녹는 실을 많이 씁니다. 테일러 탁탁. 여기까지 오늘은 이마 수술에 사용되는 실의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실제로 수술에 사용되는 실의 종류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분들, 내 몸속에 들어가는 재료는 어떻게 생긴 것인가 궁금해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도타인과 실고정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